안녕하세요, 조각여우입니다. 자고 일어나자마자 한 게임 시작해볼게요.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생각이 나서 게임 켰어요. 이제 한두 판 하고 또 나가야죠. 메딕이 3명이면 우리가 defender지.
First, you have to defend the checkpoint gate.
일단 proxy로 시작합니다.
Then defend the two armored rail containers in the terminal.
Proxy는 처음 시작하면 이 map에서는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달리세요.
일로 와.
Defend the objective. Don't let them plant C4.
겁나 달리세요. 처음에는 여기가 짱이야. 뭐야, 절로 왔네? 오, 애가 막 품 싸는데? 벌써 한 명 와서 터졌네요. 와, 또 화력 보소. 지지세요? 항상 말하지만 스파크는 체력이 약해요. 일단 여기도 하나 깔아줘야겠네요.
Mine deployed.
폭탄 제거하러 와서 폭탄 제거하다가 저거 밟고 뒤지겠죠?
Get your med pack.
여기 막아주시고요.
Reloading. You are too kind.
Rail station 효과 좀 받고, 이게 터졌으니까 아마 열로 못 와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Mine deployed.
그럼 애가 열로 올라오면 여기서 죽어요.
넌 살릴 수 없지. 도망가요.
Fire here.
총알 없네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Landmine planted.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 맵에 총알이 어디 있었지? 이 위에 있나? 뭐지, 총알 이 위에 있지 않았나? 총알이 없었나요? 나 총알 위치를 잘못 알고 있나? 뭐야, 왜 우리 편인데 아이디가 안 뜬 것처럼 보였지?
Changing mag.
접혀서 그런가? 어? 한 명 죽었죠? 그러면 여기 밟고 죽었네요. 다시 깔아줍니다, 이렇게. 그럼 또 와서 알아서 죽을 거예요. 그리고 아, 총알 어딨어? <laughs> 총알 위치를 까먹었어. 일단 이 안쪽에도 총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없네요. 총알 위치가 은근히 바뀌긴 바뀌어요. 얘네가 맵 밸런스 패치 한답시고 총알 위치를 바꾸거든요. 방금처럼 저따구로 지뢰 깔면 안 되죠. 저렇게 저처럼 보고 이제 없앨 수가 있어요. 지뢰 저렇게 깔면. 어? 총알 여기 있네? 왜 못 봤지? 일단 총알도 그럼 다 채웠죠. 탄이 갈라지네. 이 샷건 너무 샷건이 안 좋다. 탄이 자꾸 갈라져 지금. 어쨌든 여기서 총알은 다 채우고 갑니다. 다 채우고. 이거 아무래도 이번 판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Oh, denied.
적팀이 지금 여기를 뚫지를 못하네요. 아예. 제 폭탄 아직 두 개 아직도 그대로 있죠? 절로 오지도 못했던 소리예요. 도망가고 절로 가면 죽을 텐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괜찮아요. 어차피 잡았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설치해놓은 걸 잡았네요. 밟았네요. 다시 설치하러 가줍니다. 두 명. <laughs> 두 개 다 1kill씩 했어요. 역시 저 자리가 은근히 좋아요. 사람들이 많이 오는 자리라. 이렇게 딱 잡아주면 triple kill. 전 죽고 누워있다가 지금 와서 그냥 톡 쏜 것 뿐인데 triple kill이죠. 이렇게 다시 놓아주고 여기 놓아줍니다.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딱 가기 때문에 여기서 터지고, 그리고 이거 때 오 이러면서 딱 뒤로 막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여기 또 터져요. 이중함정. 이렇게 놓으면 애들이 올라오다 보고 이거 터뜨려요. 멍청하게 이제 설치하는 거죠, 저거는. 뭐야, 애가 폭사해서 사라졌어. 야, 씨. 한방이라니. 좋고. 얘도 왜 수류탄 안 떨구지? 아, 좋은 스파크다. 뒤져 임마. 야, 씨. 칼빵 안 들어갔죠? 칼빵, 칼빵, 칼빵. <laughs> 어우, shotgun 진짜. 내 proxy shotgun 너무 안 좋다. 일단 저쪽은 지뢰로 철벽 가드를 하고 있으니, 뭐야, 이건 칼이 떠있네 공중에. 심지어 여기서 안 보여. <laughs> 우리가 알지 못하는 4차원의 공간. Long defense bonus. 아직, 뭐야, 하나 터졌네? 하나가 터졌네요. 몰랐는데. 겁나 안 터지네. 얘는 또 뭐야, 어디서 왔어? 아, 게임이 30초. 다시 저쪽에 보수하러 가죠. 이긴 것 같네요.
어씨, 깜짝이야. 애들이 달려오고 있으니까 일단 여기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안 보이게 여기 또 깔아줍니다. 그러면 제가 죽어도 애들이 따라오다 죽어요. 게임이 끝났네요. 깔끔하게. 아예 압살을 해버렸네요.
Mission accomplished.
여튼 이래서 또 한 게임 끝냈어요.
Fine work.
간단한 녹화본. 일단 여기서 종료할게요.